안녕하세요. 에이엠피엠글로벌 컨설팅 본부 육 팀 김도희입니다. 오늘은 검색광고 자격증 마스터하기 여덟 번째 강의 입찰관리 및 광고 소재와 그리고 품질지수에 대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 입찰 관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이버의 입찰 관리에 있어서 입찰가는 최소 칠십 원부터 최대 십만 원까지 등록이 가능합니다. 어, 여기서 쇼핑 검색의 경우에는 최소 오십 원부터 등록이 가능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이트 검색 광고 노출 순위는 입찰가와 품질 지수를 고려하여 결정이 됩니다. 네이버의 입찰을 설정하다 보면은 최소 노출 입찰가, 중간 입찰가, 그리고 땡땡이, 평균 입찰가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보고 보셨을 텐데요. 해당 단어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최소 노출 입찰가의 경우 최근 사 주간 검색을 통해 노출된 광고 중 최하위에 노출되었던 광고의 입찰가 중 가장 큰 값입니다. 중간 입찰가의 경우에는 최근 사 주간 검색을 통해 노출된 모든 광고의 입찰가를 큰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중간에 위치한 값입니다. 그리고 땡땡이 평균 입찰가의 경우에는 최근 사 주간 수-, 해당 순위에 노출되었던 입찰가의 평균 값을 의미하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구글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광고 순위는 입찰가, 그리고 광고 품질, 광고 순위 기준, 사용자의 검색 환경 설정, 광고 확장 및 기타 광고 형식에 예상되는 영향을 종합하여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경쟁사보다 키워드가 광고의 관련성이 높게 나타나면은 경쟁사보다도 낮은 씨피씨로도 더 높은 게재 순위를 얻을 수 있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구글의 경우에는 다양한 캠페인 유형에 맞춰 여러 가지 입찰 전략이 제공되는 게 구글의 입찰 방식입니다. 어, 광고 소재를 작성하는 기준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면은 먼저 소재는 과-, 사용자가 검색을 하고 난 후에 최초로 만나는 상품이나 서비스에 대한 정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검색 결과에 노출되는 사이트가 제목과 설명, 그리고 광고 클릭 시 이동되는 페이지인 연결 유알엘을 구성하고 있는데요. 어, 소재 작성 시에 가이드에 맞게 작성이 되어야 하고 등록하고자 하는 소재가 가이드에 맞지 않는 경우에는 광고의 노출이 제한이 될 수 있습니다. 광고 소재 작성에 대한 팁을 확인해 보면은 첫 번째로 차별화된 이점을 강조해야 합니다. 우리 말고도 경쟁사가 같이 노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만의 차별화된 이점을 강조를 시켜야지 우리 소재가 특별하고 사람들이 확인하고 유입이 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두 번째로는 가격 프로모션 및 특별 혜택을 광고에 기재하면 좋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프로모션으로 들어가는 브랜드 세일이나 혹은 항시 진행하는 세일이 있다면은 해당 프로모션을 노출을 시킨다면은 소비자들이 보았을 때 같은 상품과 비슷한 가격이라도 프로모션을 갖고 있는 업체에 대한 유입이 높아지기 때문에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이나 할인 혜택이 있다면은 같이 기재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한 개 이상의 키워드를 광고에 포함을 시켜야 하고 광고와 관련성 있는 방문 페이지를 연결하여야 합니다. 내가 검색해서 잠옷을 검색해서 들어왔을 때 내 검색과 관련된 키워드가 있고 그리고 방문을 하려고 기재된 유알엘을 클릭했을 때 내가 검색을 한 건 잠옷이지만 들어갔을 때 신발 혹은 어, 상의, 치마, 하의 이런 유알엘로 연결이 된다면은 소비자가 원하는 유알엘이 아니기 때문에 이탈될 가능성이 높게 나타납니다. 따라서 내가 만약에 검-, 사용하는 키워드가 잠옷이라면 혹은 신발이라면 해당 키워드와 관련된 유알엘로 연결을 시켜야 합니다. 그리고 복수의 광고 소재를 등록하여 실적이 우수한 광고 소재 발굴을 진행하면 좋은데요. A, B 테스트라고 해서 A 소재와 B 소재의 문구 혹은 이미지를 다르게 설정을 해보고 어떤 소재가 소비자의 클릭률이 더 높게 나는지를 판단하면서 어, 내가 더 좋은 소재를 발굴해 나가고 그 소재를 활용하여 소비자의 유입을 이끈다면은 그 이전에 한 개만 단일성으로 진행했던 소재보다는 랜딩 소재가 조금 더 소비자의 유입에 될 확률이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확장 소재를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시를 들어서 네이버 같은 경우에 확장 소재는 이미지, 전화번호, 서브링크, 추가 제목, 서브 제목 등등 우리가 소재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더 활용할 수 있는 확장 소재의 영역들이 많이 있는데요. 해당 부분을 활용하면서 소비자가 저희 쪽으로 전화를 했을 때 바로 전화 연결이 진행될 수 있도록 어떤 상품을 팔고 있는지 이미지를 통해서 일 차적으로 먼저 확인할 수 있도록, 그리고 이벤트가 있다면은 혹은 무료 배송을 진행한다면 해당 부분을 같이 기재하면서 소비자에게 보여주는 노출에 대한 의미도 많이 전달을 하고 유입도 이끌 수 있도록 확장 소재를 활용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구글에 대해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구글에는 광고를 게재할 검색어를 지정하는 확장 검색, 그리고 구문 검색, 일치 검색의 유형이 있습니다. 확장 검색은 키워드 목록어에 없는 유사어에 대해서도 광고가 자동으로 게재되어 더 많은 웹사이트 방문자 유입을 가능하게 해주고 키워드 목록 작성 기간을 단축을 해주며 실적이 우수한 키워드에 비용을 집중하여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확장 검색이고요. 구문 검색 같은 경우에는 일치 검색어에 비해서 더 많은 검색어에 도달할 수 있도록 내 제품 또는 서비스가 포함된 검색어에게만 광고를 게재할 수 있는 것이 구문 검색입니다.
일치 검색의 경우에는 키워드와 동일한 의미를 갖는 검색어에 광고를 게재시키는 방법을 일치 방법이라고 하는데요. 어, 저도 검색광고 마케터 시험을 하, 한 번에 바로 합격한 것이 아니라 여러 번 보긴 했지만, 어, 이 구글의 확장 검색, 구문 검색, 일치 검색에 있어서는, 어, 많은 지-, 문제가 출제되었었던 만큼 이 부분은 한 번 더 꼭 체크를 해보고 넘어가 주시면은 시험 봤을 때 해당 문제를 틀리지 않을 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품질지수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품질지수 같은 경우에 네이버는 칠 단계의 품질지수로 분류가 되고 막대 형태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처음 키워드 등록 시 같은 키워드에 노출되고 있는 광고의 평균값에 근접한 값으로 사 단계의 품질지수를 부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광고를 게재하고 난 후에 최소 이십사 시간 이내부터 품질이 측정되어 품질지수가 적용이 되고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글의 경우에는 계정의 키워드별로 일에서 십 점까지 부여가 되고 있고 광고와 광고에서 연결되는 페이지 품질을 추정한 점수입니다. 구글의 품질평가 점수는 예상 클릭률, 그리고 광고 관련성, 방문 페이지 만족도에 따라서 결정이 되고 있으며 키워드 단위로 총 영 점에서 십 점까지 부여를 하고 십 점 중에서는 맨 처음에는 영 점으로 시작해서 실적 데이터가 누적이 되면서 품질 평가 지수가 변하게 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쉽게 말하면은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품질 지수가 그 근접치의 평균값인 사 단계로 부여가 돼서 시작이 된다면은 구글 같은 경우에는 십 점을 가지고 최대를 본다면은 그 중에서 영 점을 최소치로 처음에 부여를 받고 실적 데이터가 누적되고 계속 좋은 데이터가 쌓이면서 품질 지수가 상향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오늘은 이 해당 문제 품질 지수나 혹은 다른 광고 소재에 있어서 교육을 진행했는데요. 다음번 교육에는 검색 광고 운용에 대해서 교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광고 컨설팅 본부 육 팀 김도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